경사 실화야?
장난 아니다.
내 눈을 의심했잖아 지금.
차가 이거 올라갈 수 있는 차가 있다니.
그러니까 이거 우리 수만이었으면 엥 하다가 뒤로 갔다. 에어컨 꺼, 에어컨 꺼. <laughs> 아, 이제 좀 살겠다.
평지다, 평지.
아, 평지다. 여기가 viewpoint인 듯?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양평 매매.
양평? 매매?
매매.
매매 뭐야?
진짜 세개 딱 그러네요.
안 떨어지면
뭐 괜찮아.
여기도 거북선이 있어. 이거 살짝 데자뷰인데?
아까 꿀잠 자겠다, 꿀잠.
완전. 오늘은 치킨 2마리 먹어도 죄책감 없음.
응.
근데 그래도 아까 거기보단 나아. 거기는 진짜 종아리가 땡기던데.
요래잖아, 요래. 아.
종아리 근육 쫙 펴지는 그 느낌 알지?
응.
뒤꿈치 접혀가지고.
<laughs>
아, 여기구나. 진짜 카페가 아니네?
테이크아웃이네.
카페라면 카페라고 할 수 있지만. 근데
이거 빵.
헐, 전망대 못 간다고요?
이거 보러 와.
이거 보러 왔는데요. 야, 나도 모기 물렸어.
어, 아파.
근데 이게 어떻게 머리카락 속에 물리지?
짜증나.
두피 무는 모기는 처음 봤는데.
긴가 봐.
아, 침이 길구나. <laughs> 아니, 귀여워서 애기가 내가 한 입 먹으랬지 왜 두 입 먹어 이러면서 <laughs> 완전 푸사리 중.
어?
오동도도 보인다. 야. 야, 여기서 보니까 별로 안 높아 오동도. 아까 진짜 빡셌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지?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빨라서 지릴 것 같아. 내려간다. 오.
소리 질러!
아! 아까 건넜던 그, 아, 맞다. 아까 우리 저기 다리 건넜잖아, 그지?
돌산.
거기서 올 때 봤던 그거구나, 이게.
돌산대교인가 뭔가.
아니, 저기서 내리고 우리가 표 다시 제시하고 왕복으로 오면 된대.
아, 저기서 내릴 거야? 아니, 아니, 그럴까. 돌아다닐 거지? 아니야?
돌아다닐 거야? 나 몰라. 저기 뭐가 있는지도 사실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음.
나 몰라, 안 알아봤어. 나도 없어.
저쪽이 진짜 거의 캘리포니아 감성이라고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빨리 빠져가지고.
따다다단따 따다다다다다. 잎새주도 보여주시나요?
예.
전라도 시그니처 잎새주. 와사비 왜 이렇게 곶감 같아? 짠. 너의 사진을 몰래몰래 많이 찍었기 때문에
고맙다. 날 선택했네. <laughs>
굳이 안 찍어도 네 사진이 많을 거야. 너가 모르는 너의 사진이 굉장히 많을 예정이야. 저기가 포토스팟인가 보다.
응.
여기 관찰데크라고 해서 왔는데 관찰할 게 별로 없는데?
뭘 관찰하는 거야?
저기 개 있다. 개. 개 보여?
개?
저기 꽃게 같은 거.
어, 보여, 보여, 보여. 옆으로 가네.
죽었나? 움직이네? 오. 아, 개가 되게 많다. 신기하네. 머리 무슨 일이야 진짜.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지금 티켓 발권하실 분 이쪽으로 오세요. 티켓 발권하실 분 이쪽으로 오십시오.
민박집도 있다, 이 안에.
이게 보수를 한 번도 안 한 건가?
예, 한 번도 안 하진 않았겠지. 근데
그냥 최대한 보존 했겠지?
어떻게 보수를 해야 될지 막막할 것 같긴 하다.
음, <laughs>
완전 사극 같아.
음,
여기는 뭐 염색 공방 뭐 이런 건가?
음,
멋있다.
그러네.
자연 염색. 선조의 지혜를 엿볼 수 있대. 그리고 나는 지혜가 원래 많기 때문에. 오, 이게 한 겹이 아니라 여러 겹으로 겹겹이 하는 건가 봐. 생각보다 엄청 두껍지 않아? 물레방아 있어. <laughs>
어, 민박집인가 봐.
아, 그러니까 저 뒤에도 민박집 있더라고.
아, 진짜?
어.
아, 다 사시는 거구나.
여기 차들은 뭐 입주민 차인가 그러면? 아, 입주민?
어, 그런 거 아닌가?
말이 좀 이상하다.
오, 관광 온 사람들 여기 되는 거 아닌가?
돼도 돼? 그럼 나도 들어올 거야.
잘 모르겠.
오, 굉장히 한국적이야. 확실히 그 민속촌하고는 느낌이 또 다르네. 여기가 새벽에 와서 일출 찍으면 그렇게 멋있다 그러더라고. 그 살짝 안개 껴가지고 진짜 옛날 동네처럼.
음, 음,
닭이 우는데? 꼬꼬댁 하고. 에이씨, 펜스도 없고 이거 건축법에 어긋나는 것 같은데. 오.
괜찮?
야, 관절 괜찮?
괜찮. 난 괜찮은데 넌
이거 계속 <laughs> 폭 좀 봐. 폭이래. 이 높이가 미쳤네. 뷰가 지린다.
성벽에 올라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힘들어요. <laughs>
이제 그만 올라오고 싶습니다.
인생은 오르막길 같습니다.
안 올라갈래. <laughs> 이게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결하고 지금 끝났구나.
결.
그리고 숨이 차지.
결.
결!
끝.
아, 이거 막 그 방어하는 그 벽이네. 성벽, 그지? 수원 화성같이. 내려가 보자. 찻집인 거야? 아니면 민박 이름이 찻집이야? 아, 진짜 찻집인가 봐. 아까 그 성벽 올라가는 데서 체력 소모가 너무 컸어.
<laughs> 고생했다.
고생했다. 너무 많아서.